네, 안녕하세요. 올라타티비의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제 견적 비교보다는 이제 앞으로 출시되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전기차들이 최근에 정말 많은 흥행을 하고 있었어요. 보조금도 보조금이고 뭐 전기 충전에 불안했던 요소들, 인프라적인 부분, 그리고 안정성적인 부분이 해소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이제 전기차를 찾아주시고 문의를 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아지시고 계셨는데, 경차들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현대자동차에서 어, 캐스퍼 일렉트릭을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칠월 달부터 사전 계약을 받고 있고요. 엔트리 모델부터 해가지고 모델 라인업은 전부 다 나온 상황이에요. 어, 기존의 캐스퍼랑은 별반 차이가 없긴 하지만 어쨌든 엘이디 램프라든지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좀 변동된 게 있고, 충전 단자 부분이 자동차의 전면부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호불호가 좀 갈리는 부분도 좀 있었고요. 휠베이스가 좀 넓어져 가지고 뒷좌석의 공간이 기존 캐스퍼보다 조금 더 늘어났다는 점, 장점으로 좀 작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어쨌든 레이 이브이에 비해서 차량 가격이 조금 더 높게 형성된다고 합니다. 이천만 원 후반대 정도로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옵션을 아마 포함한다면 삼천만 원대 초반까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일단 사진이나 영상들이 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 회 충전 시에 완충 기준으로 주행거리가 삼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이브이식스나 롱 레인지까지는 아니더라도 스탠다드 모델 정도의 주행거리는 경차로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주행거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브이투엘이라든지 아니면 넓은 이 열 공간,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휠베이스가 확장됐다는 거, 그리고 클러스터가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주행 편의성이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전 계약을 하게 되시면 어쨌든 대리점에서 전화를 받아가지고 차량의 이제 출고 시점이라든지 예상 보조금 같은 경우를 측정을 해가지고 진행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큰 단점이 하나 발생할 수 있다면요, 캐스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이제 현금 할부로만 지금 사전 계약을 받고 있다 보니까 렌트리스를 고려하시는 분들, 또 이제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가세 환급도 처리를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품을 입혀가지고 판매하는 거는 시기가 조금 더 필요하다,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캐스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차량을 비교할 때 기아 자동차의 레이 이브이하고 좀 비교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레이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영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동차 정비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기가 진짜 폭발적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수요가 너무 많은 거에 비해서 공급량이 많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을 현대자동차에서는 또 어떻게 해소를 하실 수 있을지가 좀 귀추가 주목이 되는 부분이고요. 캐스퍼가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그만큼 조금 더 주행거리가 길고 조금 더 편의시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부가적인 옵션 사항들이 레이 이브이보다는 캐스퍼 일렉트릭이 더, 좀 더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상충하면서 뭔가 좀 다르게 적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전기차 하면은 뭐가, 뭐냐면 보조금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선은 국고보조금 기준으로 봤을 때 레이 같은 경우에는 실구매가에서 옵션을 좀 추가했을 때 한 천오백에서 천팔백만 원 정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어, 그렇다고 한다면 보통 보조금으로 한 천만 원 정도가 책정이 돼가지고 이용을 할 수 있게 된 건데, 캐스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레이랑 비슷한 수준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경남 지역이라든지 남부지방 쪽에서는 보조금을 조금 더 많이 주거든요. 그런 쪽에서 실구매를 한다면 아마 실구매가는 천오백에서 한 천팔백 정도 사이에서 맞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전기차를 구매하시려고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렌트사에서는 보통은 이런 대량으로 구매를 할 때 등록 지역을 다른 지역으로 바꾸어서 보조금을 조금 더 많이 받는 형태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렌트료나 리스료가 상당히 상대적으로 저렴해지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사실 이제 홈페이지나 어떤 사전 계약 이런 거를 통해서는 알 수가 없고, 영업 담당하는 영업 딜러라든지 담당자들이 어떤 정보를 통해서 그리고 비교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전기차를 구매하실 때 한 번씩은 꼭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실제 할부 구매가 저렴하다고 한들 장기 렌트나 리스로 비교했을 때 뭔가 이런 혜택을 더 받을 수 있다면 그건 좀 이야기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구매 방법을 렌트나 리스로 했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아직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확정되어 있는 건 없고 레이 이브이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차량 가격도 비슷하고 어쨌든 동일한 포지션으로 경쟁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레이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뭐 사 년, 오 년 나눠져 있는데 초기 비용 아예 들어가지 않고 보조금만 적용받아 가지고 사 년 계약했을 때, 오 년 계약했을 때 대략적으로 금액대가 한 사십만 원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캐스퍼 같은 경우에는 레이보다는 출시 일자도 늦고 들어가 있는 옵션도 많고 또 주행거리도 많기 때문에 사실상 조건 자체는 레이보다 조금씩 비싸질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초반에 이런 부분들을 잘 선점을 해가지고 지역보조금이나 국가보조금을 잘 받는다고 한다면 레이랑 동일하게 한 사십만 원 초반대에서 중반대까지는 맞춰서 출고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시장 규모를 예측하기 위해서 공급량을 일시적으로 높인단 말이에요. 그때는 할인이 좀 더 많이 들어가요. 그만큼 프로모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빠르게 이런 부분들을 선점을 한다면 아무래도 조금 더 혜택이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도 정말 늦지 않았습니다. 아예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 레이 이브이와 비교를 하면 어쨌든 금액 차이가 크지 않으니까 어, 주행거리도 넓고 디자인적으로도 사실 캐스퍼가 어디 빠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에 두신다면 혹은 염두에 두고 계시다면 올라타티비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좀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캐스퍼 일렉트릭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지금 현 시점 가장 알아보시기 좋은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전 계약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레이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수요량에 비해 공급량이 현저하게 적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추후 가면은 캐스퍼 일렉트릭 또한 비슷한 양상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지금 알아보신다면 뭐 프로모션이라든지 각종 혜택이라든지 사전 계약 이벤트들도 많이 준비가 될 예정이고 하고 있으니 올라타티비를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 김선생이 직접 한번 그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선생이었습니다.